난 결혼이라도 했지. 상준이 넌 결혼도 못했잖아. 오. 오. 아니, 누가 누굴 놀려? 오.
제주 돌멍게 앞으로. <laughs> 아, 결혼해서 좋겠습니다. 예. 예, 근데 진짜 결혼을 했고요. 예, 놀랍게도 열일곱 살 나이가 어린 여성분하고 결혼했습니다. 실제로, 진짜로 열일곱 살 어린 여성과 결혼했어요. 맞죠?
네.
예, 최근에 제보가 들어왔습니다. 저녁마다 두 분이서 한강을 산책한다는 제보가 들어왔습니다. 맞습니까?
네.
오. 근데 놀랍게도 이제 박휘순 씨가 아내를 팔짱 끼고 걷는 게 아니라 아내가 박휘순 씨의 팔짱을 꼭 끼고 걷는다고 합니다. 오. 맞습니까?
아내가 절 정말 사랑하는 것 같습니다.
부축하고 있다는 생각은 안 해보셨어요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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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째려보는 거예요?
아니요, 웃고 있는 건데요.
눈알이 보여야 이거 판단을 하지.